박근혜 대통령이 추석 연휴를 사흘 앞두고 대구 달성군 사저 근처의 전통시장에 찾아갔다고 합니다. 편한 복장으로 나오셨다는 게 눈에 보이는데요. 육영수 여사를 닮으신 특유의 올림머리도 여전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시장에 도착하자 모두가 환호하며 상인들은 박수를 쳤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웃으면서 사람들을 반겼고 상인들이 파는 어묵이나 연근 같은 것을 현금을 주고 구매하셨다고 합니다. 이건 직접 재배하신 건가요? 물어보는 꼼꼼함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어떤 상인이 왜 이렇게 늦게 오셨냐고 하자 90도로 고개를 숙이면서 인사하면서 미안해요. 저도 오래전에 오려 했는데 이렇게 늦어졌다며 겸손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여론은 너무 아름답다. 시장 상인들에게 허리도 아프실 텐데 90도로 고개 숙여서 인사하는 모습이 겸손해 보인다는 등 여러 반응을 보였는데요. 심지어 과거 모습까지 재평가되며 이재명은 체포를 피하겠다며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도망다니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은 당시 억울함에도 불구하고 전혀 꾀를 부리지 않고 처벌받았다며 소인배와 대인배 같다면서 의견이 나왔습니다.
사고 좀 다쳤어요.
아이고, 큰일 날 뻔 하셨네요.
예.
빨리 완쾌되시기 바랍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예, 고맙습니다. 예.
이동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이동. 네, 갑니다. 이동합니다. 네.
이거
기다리세요. 여기까지만 나오세요.
너무 이뻐요.